사십 대 직장인 박순분 씨는 요즘 이상한 습관이 생겼습니다. 하루에 수십 번 무의식적으로 어떤 행동을 반복합니다. 회의 중에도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심지어 혼자 있을 때도 이 행동이 나옵니다. 동료들은 스트레스 받나 보다 생각했지만 박순분 씨 본인도 왜 자꾸 이런 행동을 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최근 과학자들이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무심코 하는 행동 하나가 뇌를 십 년 젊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분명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긴장되거나 피곤할 때 나도 모르게 몸에서 나오는 어떤 반응. 대부분은 이것을 단순한 감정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이 뇌 스캔으로 확인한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행동을 하는 순간 뇌 전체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비밀을 모른다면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산소 부족으로 서서히 늙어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 정체가 무엇인지 궁금하신가요? 너무나 일상적이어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이것. 하지만 뇌과학자들이 생명의 리셋 버튼이라고 부르는 이 신비로운 행동의 정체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한숨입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내쉬는 그 한숨 말입니다. 휴 하고 길게 내쉬는 그 숨. 유씨엘에이 연구진에 따르면 우리는 한 시간에 평균 열두 번의 한숨을 쉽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뇌가 폐 속 작은 공기주머니, 폐포가 쪼그라드는 것을 감지하고 긴급 명령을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컴퓨터의 자동 재시작처럼 몸을 리셋하는 생명 유지 장치였던 겁니다. 한숨을 쉬는 그 순간 쪼그라들었던 폐포가 빵 터지듯 다시 부풀어 오릅니다. 그러면서 뇌 전체로 신선한 산소가 공급되고 뇌 기능이 즉시 향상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의도적으로 한숨 호흡을 한 그룹이 불안지수가 사십 퍼센트 감소하고 뇌의 산소 포화도가 크게 개선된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혹시 나는 한숨을 별로 안 쉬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 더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만약 이 자동 리셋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폐포는 계속 쪼그라들고 뇌는 만성적인 산소 부족에 시달리게 됩니다. 결국 뇌 노화가 가속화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서는 한숨 패턴이 불규칙한 사람들의 치매 발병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순해 보이는 한숨 하나가 뇌 건강을 좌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뇌 리셋 기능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의식적인 한숨을 연습하세요. 스트레스 받을 때 후 하고 크게 내쉬는 것만으로도 뇌가 즉시 재부팅됩니다. 둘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깊은 한숨을 두 번 내쉽니다. 잠들어 있던 뇌를 깨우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셋째, 잠자리에서도 한숨을 세 번 내쉬어 보세요. 뇌를 진정시켜 깊은 잠으로 이끕니다.
이처럼 한숨을 무의식적인 반응이 아닌 의식적인 행동으로 바꾼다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몸은 우리에게 늘 신호를 보냅니다. 한숨은 단순히 힘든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가장 솔직한 구조 신호이자 몸을 리셋하기 위한 강력한 스위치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대화하는 가장 쉬운 방법, 바로 의식적인 한숨을 통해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마이원이었습니다.